봄을 맞아 청바지 쇼핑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나나진 진마니아의 데님들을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나나진 와이드 데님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NA1324, NA1325 모델을 지금 50% 할인된 13,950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함과 트렌디함을 모두 갖춘 데님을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나나진 배기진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밴딩과 스판 소재로 활동성은 높이고 34,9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나나진 로라딘 일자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30% 할인된 22,330원에 득템할 기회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청바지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진마니아 여성 부츠컷 데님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중청 컬러의 스크래치 워싱으로 스타일리시함 up 28% 할인가로 23,360원에 득템 기회. 핏 보장, 편안함까지 망설이지 말고 지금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나나진 초경량 쿨 배기 데님 팬츠를 특별한 가격 34,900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나나진 팬츠.